드디어 100일이 되었습니다. 와! <laughs> 원래 사람이 습관 하나가 생기는데 60일이 걸린대요. 근데 이 생활을 제가 지금 100일이나 하고 있단 말이죠. 질문 올려주신 거 댓글에다가 남겨놨거든요. 쪽지로 주신 질문들. 그래도 100일이니까 뭔가 좀 특별한 걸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Q&A를 받았는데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대본을 준비한 게 아니에요. 먼저 봐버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쪽지로 받았던 질문도 제가 임의로 넣었어요. 뭐가 나왔는지. 근데 뭐부터 답변해야 될지 모르겠어. 질문이 많아요. 겹쳐요. 뭐부터 할까요? 다 답변해달라고요? 너무 많은데요? 첫 번째가 질문이 이거였거든요. 어쩌다 BJ라는 활동을 하게 되었나요? 인터넷 방송이든 그냥 방송이든 언론이든 이런 쪽에 원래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 있으면 해야 되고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해야 되고 약간 그런 건데 그 삶의 모토거든요. 재작년부터 코로나19가 딱 터졌잖아요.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커뮤니티 막 이렇게 이끌고 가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안에 갇히게 된 거예요. 약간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못하게 되니까 약간 이거를 좀 어떻게 하면은 극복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취미로 한번 방송 좀 해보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처음 동기는 단순했어요. 취미로 한번 해볼까? 근데 유튜브는 옛날부터 생각이 있었거든요. 주변에 이제 유튜버이신 분들한테 많이 물어봤죠. 앞으로의 계획은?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답변하기가 애매해요. 아프리카 비제이 하면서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은 언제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 아직 안 했어요. 근데 사실 안 힘들다고 하면은 거짓말. 아직까지 괜찮다. 한 1, 2년 해봐야 이제 그때 가서 또 생각해볼 만한 것 같아요. 방송하시면서 가장 싫었던 때와 가장 좋았던 때. 100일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변 되게 어려웠어요. 왜냐면 가장 좋았을 때, 가장 싫었을 때가 이렇게 막 뚜렷하게 있진 않거든요. 근데 가장 좋았을 때는 평소에는 진짜 바보같이 게임하다가 다른 사람인 것 마냥 게임 잘했을 때 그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당신 누구야 이럴 그때 너무 좋았고 비매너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 물론 제 방에 좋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많진 않지만 가끔 그런 분들이 제 방에 있을 때 제가 뉴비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좀 생기면서 조금 힘드네? 약간 생각이 들었어요. 롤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근데 이제 롤을 어떻게 알았냐면 원래 게임을 좋아했는데 내 친구가 저한테 어떤 캐릭터를 닮았다고 놀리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친구가 말했던 캐릭터가 럭스였거든요. 근데 저는 럭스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애들이 막 이상한 거 막 닮았다 이렇게 놀리는 줄 알고 럭스가 뭐냐 안 알려주길래 찾아봤는데 이쁜 여자의 그림이 나오길래 이거 맞냐 했더니 맞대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밝은 갈색 머리였거든요. 머리 색깔이 비슷한데 뭔가 성격이 비슷했대요. 한번 가입은 해볼까? 했는데 그때는 이제 게임의 존재를 알았었고 그 다음에 대학생활 MT를 갔는데 선배들이 우리 9명인데 한 명 자리가 남는다. 우리 내전을 할 거다. 너 올래? 이렇게 같이 PC방 가서 할래? 이러길래 나 그냥 끌려갔어요. 그렇게 해서 롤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오래 할 줄은 몰랐어요. 프로필 사진 본인인가요? 원본 사용했으니까 <laughs> 본인 맞잖아요.
원본 저니까 저죠. 롤 고수가 되면 피드백을 알려줄 수 있나요? 만약에 제가 마스터를 간다 그러면은 저는 브론즈부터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브론즈부터 마스터 간 사람이 해주는 강의 뭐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제가 누굴 가르치려고 하면 나 진짜 잘 가르쳐줄 수 있을 것 같아. 전업 비제이 생각은 있으신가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일단 1년 해보고 나라는 사람의 브랜드가 잘 되면은 이거를 계속하는 거고 만약에 아니다? 그럼 다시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느 라인을 가장 자신 있어 하오? 제일 많이 한 라인 서포. 타 BJ와 듀오 방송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저는 좋습니다. 몇 번 진행하기도 했었고 한 세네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CK 같은 거 자주 하시는지요? 제 방송국에 여기 정리해놨거든요. 여기에 기록 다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아메리카노 vs 미숫가루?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요. 무더운 여름날은 아메리카노가 땡기고요. 빈속이었을 때 미숫가루. 방송 언제까지 할 계획이시오? 관짝에 들어갈 때까지? <laughs> 주라인에 대해서 더 실력 향상을 하고 싶은지 마스터 한번 도전해보고 싶긴 해요. 이거 어떻게 답변해야 되죠? 태어날 때부터? 근데 어렸을 땐 좀 못난이었어요. 크면서 좀 이뻐지긴 함. 근데 어렸을 때 진짜 귀여웠어요. 살 포동포동한 애기들 있잖아요. 저 어렸을 때 우량아였거든요. 그래서 약간 옛날 사진 보면은 미쉐린 느낌 나. <laughs> 미쉐린 느낌 나요. 근데 제가 10살 때가 진짜 말랐었고 계속 통통했어요. 통통했는데 막 뚱뚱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말하면 일단 웃는 게 이뻐야 돼. 그리고 말을 이쁘게 해야 되고요. 담배하면 안 되고 술 적당히 하고 저는 자기 일을 되게 열심히 하는 사람, 되게 성실한 사람 좋아하는 거. 목소리 좋은 사람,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배열점 많은 사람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상형 제가 집이라서 말은 못하지만 방방바 용으로 하나 답변이 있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장난치고 이상형 뭐예요? 하면은 딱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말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 얘기해줄게요. 나는 모쏠이다? 1회 이상이다. 다양하게 경험해보는 걸 너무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연애도 약간 좀 내가 학습을 한다 생각하고 연애를 시작했어. 맨 처음에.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었어요. 여기 왜 동갑은 안 넣어줘요? <laughs> 연상 연하로 따지기에는 사람마다의 그 매력이 있잖아요. 연하여도 뭔가 되게 나보다 오빠 같을 수도 있고 연상이어도 나보다 더 귀여울 수도 있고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라서 앞으로 방송하면서 하고 싶은 컨텐츠는 처음에 유튜브라는 걸 알고 나서 어떤 걸 봤냐면 연스 커플이랑 엔조이 커플이랑 토곤 커플. 그래서 만약에 유튜브를 하게 된다 하면은 사실 커플 유튜버가 좀 하고 싶었어요. 기회가 안 생겼어. 커플 유튜브를 하기까지의 그 많은 것들을 고려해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쭉 계속 하고 계신 분들 보면은 너무 대단하고 실제로 이제 결혼까지 가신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컨텐츠 할 게 진짜 무궁무진하잖아요. 연애에서 결혼해서 육아까지 다 되니까 와 이건 진짜 인생사를 내 유튜브에 남길 수가 있다. 나중에 해보고 싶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공약 10만 명이 되면은 얼굴을 공개하겠다 이거였거든요.
<laughs> 일단 거기까지밖에 생각 안 해봤고, 캠방 계획이 있나요? 사실 맨 처음에는 제가 캠을 켜고 했었거든요. 게임할 때 캠 킨 게 아니라 코너 가서 캠 켜고 노래 부르고 이랬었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님 은비 말고 역캠이나 하셈 이러고 <laughs> 나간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역캠을 못할 얼굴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생각 중이에요. 사실 좀 부정적으로 생각이 드는 게 누군가가 제 얼굴을 보고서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기분이 썩 유쾌하진 않거든요. 근데 아프리카는 어쩔 수 없이 그런 문화가 굉장히 많고 이런 문화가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고 나면 그때 다시 고민해볼게요. 근데 그거 있어요. 만약에 제가 멸망전 나간다? 본선을 나간다? 그럼 저는 나갑니다. 무조건. 제 MBTI는 ENFJ예요. ENFJ입니다. 퍼센트도 나옵니다. 본인의 매력은 섹시, 청순, 귀염 중에 어디에 가깝나요? 저의 매력은 섹시, 청순, 귀염 다 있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청순하단 말 제일 많이 듣고 싶어요. 이제까지 들었던 말 중에 단아하다는 말 많이 들었고 좀 부티나게 <laughs> 생겼네. 되게 활동 활발하게 할 것 같다 그런 이미지인가 봐요. 제가 사람마다 보는 게 빙산의 일각이니까. 긴 질문이 나왔네요. 쪽지 질문. 럭스 닮았다는 얘기 유언비어 컷! 남자친구 유무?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 BJ는 일반인 못 만나요. 전에는 이해를 못했는데 이해를 해버렸어요. 방송하면서 본 사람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었는지 너 사람인지라 있긴 있었어요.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채팅 or 시청자 뭐가 더 많은 게 좋은가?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선택해요? 저는 전자인 것 같아요. 채팅이 많은 게 소통하는 거 좋아하고 수다 떠는 거 좋아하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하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둘 다 좋은데 와서 채팅 쳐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프로 채팅로 환영? 플랫폼 아프리카로 정한 이유? 아프리카는 옛날부터 유명했고 요즘 좀 분위기가 괜찮아졌다는 얘기를 들어서 영상 소스를 만들 겸 스트리밍을 시작한 거죠. 사실 아프리카를 처음 알게 된 게 친구가 알려줬거든요. 그렇게 왔습니다. 친한 BJ들 있는지. 아, 근데 이게 진짜 어려워요. 친하다는 거를 수치로 특정할 수가 없잖아요. 나는 친한데 당신은 나랑 안 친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아, 근데 친한 BJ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같이 뭔가 컨텐츠 해보고 하고 싶은데 연락 주세요, 여러분. 이상형은 아까 나왔으니까 넘어갈게요. 아, 이거는 많이 질문해 주시니까 그냥 아예 제가 글로 딱 정리해서 대문짝만하게 <laughs> 딱 박아놓고 이제 현상수배 걸어야겠다. 저는 이러저러한 사람 좋아하니까 주변에 있으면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이러면서 딱 걸어놔야겠다. 좋은 생각인가요? 아니 근데 여러분 그게 있어요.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지 진짜로 이상형을 만난 적은 있는데 이상형 만나기 어렵다. 남자친구가 되면 남자친구가 이상형이다. 만날 수도 있죠? 그럼 이상형 만날 수도 있지. 아, 근데 제 이상형에 부합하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요. 네, 넘어갈게요.
이게 나올 줄 몰랐는데? 본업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니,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여러분들이 신상 관련된 거니까 패스하자고 하시네. 네, 감사해라. 네, 맞아요. 신비주의죠. 방송으로 목표? 저는 그 퍼스널 브랜딩에 좀 관심이 있어요. 저는 제 이름으로 브랜드를 내는 게 저의 삶의 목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는 아프리카 소속 파트너 BJ가 된다. 먼 목표는 인터넷 방송인 하면 사람들의 이름 딱 들었을 때 아, 그 사람 이렇게 되는 거? 근데 원래 목표는 크게 잡는 거예요. 편집을 따로 배우신 적이 있는지 아니면 일단 부딪혀 보는 건지 궁금합니다. 편집을 전문적으로 배우진 않았고요. 그냥 컷 편집하는 거 정도만 원래 할 줄 알았어요. 요즘 하고 있는 편집은 일단 부딪혀 보는 게 많아요. 방송 이름이 왜 리리하인가요? 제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예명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받았던 이름이 5개가 있었는데 그중에 하나였었고, 근데 막상 쓰려고 하니까 이름이 있대. 성까지 붙였는데 있대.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 앞글자 한 번 더 써도 되겠다 썼는데 괜찮아. 그래서 썼어요. 방송이 어느 정도 성장해서 의미가 있는 수익이 나게 된다면 다음 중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1번. 지금처럼 현생과 방송을 병행해서 할 것이다. 2번. 그래도 어느 정도 지나면 방송을 그만두고 현생에 집중할 것이다. 3번. 현생의 일을 그만두고 방송에 좀 더 집중할 것이다. 일단 2번은 아니고요. 1번 하다가 3번으로 넘어가지 않을까요? 지금 생각은 그래요. 1년 뒤에도 같은 생각일지 저도 궁금하네요. 아, 현생 정도 번다라고 생각해보죠. 내가 원할 때 일을 할 수 있어요. 개꿀이잖아? 그런 직업 너무 좋은데? 정해진 시간에 딱딱딱딱 해야 되는 게 옛날에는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하는 게 좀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요즘 드는 생각. 근데 안정적이지 않다라는 단점이 있죠. 엄청난 크나큰 단점. 안정적인 거 중요하죠. 열심히 해야 되고. 여행 컨텐츠 계획도 있으신 걸 보니 브이로그 영상도 생각이 있으신 것 같은데 만약 브이로그 영상이 유튜브에서 잘 되더라도 게임 컨텐츠를 계속할 건지 궁금합니다. 당연히 할 것 같은데요. 당연히 게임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컨텐츠죠. 방송적으로 롤 모델이 있나요? 있다면 누구인가요? 이렇게 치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 써놓은 게 나오거든요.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 제가 써놓은 건데 이때는 제가 수탁님이라고 썼어요. 그 목소리 하나로 시청자를 사로잡으시는 분인데 처음에는 이분 방송 보고 약간 롤모델로 삼았는데 좀 바뀌었어요. 여전히 수탁님이 롤모델이시긴 한데 그분 누군지 밝힐 수 없습니다. 나만 알고 싶어요. 타 플랫폼으로 옮기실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없어요. 한국에선 아프리카 짱인 것 같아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직 이적 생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얼공 생각은 없으시겠지만 만약 얼공을 하게 된다면 팬미팅을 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네. <laughs> 팬미팅을 하게 된다면 몇 명의 팬이 있어야 팬미팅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거부터가 일단 궁금한데요. 2, 300명 정도 온다고 하면은 팬미팅 해볼만 하겠다. 옛날에 그 정도 세미나 잡아본 적 있거든요. 해볼만 할 듯.
오프라인에서 200명 오려면은 방송으로 얼마나 성장해야 될까? 궁금하네. 1번. 본인은 본인이 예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laughs> 제가 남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저는 방송 시작하고 나서 저를 너무 사랑하게 됐어요. 나의 모든 걸 다 저는 저의 팬이에요. 2번. 본인은 본인 목소리가 좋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사실 몰랐어요. 나는 내 목소리가 좋은지 어쩐지 몰랐어요. 근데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알았어요. 객관적으로 정말 좋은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그냥 좋다고 말을 해주는 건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유튜브 편집하면서 제 영상을 제가 계속 듣잖아요. 목소리가 편해. 아, 이거 진짜 너무 많이 나온 질문이라서 아예 그냥 따로 영상 만들어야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모든 걸 다 충족하는 사람이 있을까? 가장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이 무엇입니까? 근데 사실 저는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게 딱히 막 뚜렷하지 않아요. 가리는 게 없어서 요즘 따라 입맛이 없어서 그런가? 특별히 아픈 곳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렸을 때 꿈은 무엇이었나요? 어렸을 때 꿈이 진짜 많았거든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왜 학교 다닐 때 그런 거 쓰잖아요. 장래희망 같은 거 적으라고 하면은 저 항상 이렇게 적었거든요. 20대에는 방송인, 30대에는 교사, 40대에는 정치인 뭐 이런 식으로 적고 또 어떤 때는 막 쇼호스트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했었고요. 옛날에는 모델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생각도 했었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작가도 해볼까? 약간 이런 생각도 했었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꿈이 많아요. 근데 그중에 제일 크게 꿨던 거는 사범대를 나와서 장학사가 되는 게 중고등학생 때 큰 목표였어요. 저한테. 지금은 좀 바뀌긴 했네. 친구들은 본인이 방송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아니요. 몰라요. 다섯 손가락 안에 꼽는 사람들만 알아요. 주변에 얘기 안 했습니다. 왜냐면 신비주의 컨셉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막상 제 걸 보면은 그 신비로움이 좀 없어질까 봐 얘기를 안 했어요. 근데 친한 이제 이 5명한테는 얘기했죠. 나 이런 거 하고 있다. <laughs> 편집, 방송, 편집 이 세 가지 일을 모두 혼자서 처리하고 계신데 늘 시간이 부족하지 않나요? 엄청 부족해요. <laughs> 친구들과 논다면 어떤 것을 하고 노시나요? 근데 여기 왜 선택지를 주세요? <laughs> 선택지가 써있어. 솔직히 술자리일 때가 많고 방탈출일 때도 있긴 한데 저는 보드게임 좋아해서 보드게임, 문화생활 좋아해서 뭐 영화 보던가 공연 보러 가던가 뭐 전시회 가던가 뭐 그렇고요. 즐겨보는 방송이나 유튜브 채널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laughs> 나만 알고 싶은데. 연애는 몇 번 정도 해봤나요? 그냥 적당히? 사실 근데 그 몇 번 정도 해봤는지 다 세나요? 처음에는 세봤는데 어느 순간 그 수치가 의미가 없어졌어. 본인의 유튜브 영상이나 다시 보기를 보면서 와 너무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와 진짜 와 이거를 방송에서 이렇게 했다고? 와 진짜 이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주량은 어느 정도 있는가요? 주량 세지 않습니다. 취하지 않을 정도로 마셔요. 본인의 얼굴은 어떤 동물상입니까? 이거는 근데 너무 다양하게 들어서 한 가지라고 말하기 어려운데 이거는 코디랑 화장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화장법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화장을 하면 고양이상이고 화장을 지우면 강아지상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행 간다면 제일 가고 싶은 곳이 어디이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아, 여행 너무 가고 싶다. 안 가본 데를 가고 싶어요. 미국을 안 가봤거든요. 유럽은 가봤는데 미국 안 가봤고 동남아시아도 아직 안 가봤어요. 아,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 어떡해? 옛날부터 가고 싶었던 두 군데가 있었는데 유후니 사막이랑 아이슬란드에 있는 천장이 유리인 숙소가 있어요. 거기 너무 가고 싶어요. 아는 언니 아이슬란드 가서 선물이라면서 영상 보내줬는데 이쁘더라고요. 아이슬란드 가고 싶다. 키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이거를 답변해버리면은 뭔가 상상이 될 것 같아. 그래서 패스. <laughs> 탕수육 부먹인가요? 찍먹인가요? 저는 부먹입니다. 탕수육이 소스에 약간 절여져 있는 상태에서 살짝 바삭거리는 그 식감이 좋아요. 3번 대시한 BJ가 있나요? 없었습니다. 네, 있었어도 없어요. 끝. 끝났다.